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하세요. 애송이 주부입니다. 오늘은 온 가족이 좋아하는 미역줄기볶음 만들어 볼게요. 미역줄기볶음 이거 보니까 지금 삼백, 삼백 그램이거든요. 삼백 그램 하나 준비했고요. 그리고 양파, 양파는 사분의 일 쪽, 그 다음에 당근만 있으면 됩니다. 이렇게 두 개 준비하시고, 미역줄기 한 다섯, 네 번에서 한 다섯 번 정도 깨끗이 소금기 없게 깨끗이 씻어주면 됩니다. 씻어줄게요. 음식 씻는 장갑입니다. 이거는 음식할 때 채소 같은 거 씻고 그럴 때 쓰는. 씻어서, 어우, 소금을 좀 여기 있는 거 털어주세요. 어우, 엄청나요. 이걸 소금기 없이 깨끗이 하지, 안 그러면 짜요. 가위로 좀 잘라줄게요. 이게 이 망에 소금도 가라앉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망에다 할게요. 정수 있으신 분은 물, 정수물 한번 해서 헹궈주세요. 그러면은 물을 싹 버리고, 저는 삼백 그램이니까 한 이십 분 정도 담가 놓는데 더 하셔도 되고, 양이 마-, 그 그람수, 미역줄기 그람수에 따라서 삼십 분 해도 되고 한 이십 분 정도 해도 되고, 미역줄기 이십 분 절여지는 동안에 양파하고 당근 채 썰어 줄게요. 이거는 두껍게 하지 마시고 미역줄기가 아까 좀 가늘잖아요. 가늘게 좀 해주세요. 채 사분의, 이거는 뭐 당근 조금만 넣어도 되니까. 지금 물을 끓여주고 있거든요. 한번 이십 분 지나고 한번 데쳐주려고. 당근 쓸어 놨고요. 그 다음에 양파 사분의 일 쪽. 여기다 파를 넣으면은 파가 약간 미끄러운 그게 나오잖아요. 미역줄기도 약간 미끄러운 기가 있어서 파를 넣으면 조금 더 미끄럽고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저는 그냥 당근하고 양파만 이렇게 채 썰어 놨어요. 이십 분 좀 담가놨거든요. 물이요. 담가놨으니까 이거를 물기를 빼고 끓는 물 삶지 마시고 그냥 뜨거운 물 데펴서 여기다가 그냥 한번 끓여주, 뿌려주세요.
한번 다시 또 볶을 거니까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빼고 팬 달구시고 식용유 두 큰술 정도 넣으시면 돼요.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을게요. 식용유 두 큰술에 먼저 다진 마늘 두 큰술 넣고 약간 살짝만 볶아주세요. 볶은 다음에 그 위에다, 거기다가 미역을 넣으시고
센 불에 볶아주세요.
좀 어느 정도 볶아지면은 양파하고 당근 넣어주세요. 여기다가 맛술, 맛술 한 큰술 넣을게요. 어, 한 큰술 좀 더 들어간 것 같다. 이거 할 때는 중불에 놓아주세요. 그다음에 진간장, 어우, 너무, 어, 반 큰술. 여기다 식용유 좀 넣어줄게요. 국간장 반 큰술. 그다음에 설탕 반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중불로 볶아주세요. 한번 간 한번 볼게요. 양파랑 양파, 당근, 미역줄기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
음, 맛 안 짜요.
이거 좀 싫어하시는 분은 설탕을 조금만 넣으세요. 약간 단, 단 것 같아서 저기다가 진간장 조금만 넣을게요. 음, 진간장 좀 넣었어요. 왜냐면 좀 너무 좀 달아, 조금 달아서 밥하고 먹기에는 좀 싱거울 수도 있어서 간장 조금 추가했어요. 비린맛 안 나요. 미역줄기 잘 볶아졌잖아요. 근데 여기다 뭐 참기름 같은 거 넣지 마시고 식용유가 들어가서 좀 느끼할 수 있으니까 그냥 깨소금만 뿌리시면 돼요. 근데 제가 깨소금이 지금 딱 떨어져서 여기서 담아서 그렇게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딱 좋아요. 간단하고 맛있는 미역줄기볶음 맛있게 드세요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애송이주부였습니다.